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증인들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 필리핀 여름 단기 선교를 앞두고 선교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 팀원들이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석해서 그렇게 같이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증인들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제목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또 우리가 어떤 마음과 각오를 가지고 이번 여름 단기 사역에 임해야 할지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새로운 구매 트렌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바로 소셜 네트워크라고 알려져 있는 사회 관계망 서비스를 활용한, 소셜 미디어를 활용한 새로운 형식의 그 구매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운영자가 자기가 사용해본 물건들이 있습니다. 제품이 있으면 그것에 관련된 장점들, 사용하고 난 이후에 그 물건이 이렇게 이렇게 좋았다라고 자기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연결되어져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공유를 합니다. 그러면 그것에 관계되어 있던 사람들이 그 제품에 대해서 같은 호기심을 갖게 되고, 어떤 사람은 운영자에게 그 제품을 어디서 사, 샀는지, 가격은 어느 정도인지 궁금증을 가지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운영자는 자기 팔로워들에게, 그 관계망 서비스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에게 그 제품의 이름과 용도 그리고 구입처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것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이나 음식, 아니면 어떤 건축물들, 관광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경험했던 것들을 이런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노출을 시키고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그것을 공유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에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 아니면 그 물건에 대한 것들이든 여행지에 대한 것이든 음식에 관련된 것이든 하나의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사용자로서 그것에 대한 효능이 무엇이고 장단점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것이 우리의 삶 속의 전반적인 모든 관계 안에 이미 넓게 퍼져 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렇게 형성되어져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소비 욕구가 일어나고 또 여행지면 여행지에 대한 사람들이 어떤 흥미나 관심이 유발되어서 이 운영자나 아니면 그것을 소개한 사람들이 먼저 경험했던 일들을 사람들이 같이 동일하게 체험을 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드러납니다. 이것을 비즈니스 모델에다 그대로 적용을 하는 그런 아이디어가 새로운 트렌드의 비즈니스로 그렇게 구매는 구매대로 아니면 어떤 체험이나 여행 상품은 상품대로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는 겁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 즉 에스엔에스라고 부르는 것을 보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카톡이나 아니면 블로그 같은 것들을 통해서 자기의 경험을 그대로 노출시키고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관련해서 사람들이 어떤 흥미를 유발하거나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얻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그 운영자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에 사람들이 가입을 회원으로 가입하고 그렇게 같이 참여하는 일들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운영자와 자연스럽게 그것에 대해서 태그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한 자기 관심을 보이거나 심지어는 그것에 사이트나 아니면 웹에 회원으로 가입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우리는 팔로워라고 말합니다. 팔로워 수가 많은 것, 그런데 이게 실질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이익의 경제적 이득을 얻는 사업 비즈니스의 중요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들이 많아졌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 구독자가 많아졌다, 늘었다는 것은 어떤 물건을 홍보하고 싶었던 기업이나 아니면 어떤 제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것이 되는 겁니다. 판매를 위한 수단이 되고 홍보하기 위한, 자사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한 하나의 중요한 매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팔로워 수를 가진 사람들은 막대한 광고비를 협찬을 받고 그 자사의 제품을 홍보하거나 또 자기가 직접 써볼 수 있도록 제품에 대한 무료 사용, 체험에 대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받아서 그것을 자기 느낀 그대로 관계망 서비스에 그대로 후기로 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노출되면 거기에 구독하고 있는 많은 팔로워들이 동일한 경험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것에 대한 호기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운영자와 팔로워 수, 굉장히 중요한 요즘의 사업 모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비슷한 유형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모델을 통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에스엔에스 관계망 서비스를 운영하는 운영자와 같습니다. 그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을 가지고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 제자들을 비롯한 무리들은 팔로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라고 말하는 disciple이라고 하는 단어와 팔로워, 그를 따르는 자들이라고 하는 말은 같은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팔로워였다가 어느 순간인가 어떤 관계망 서비스에서 어떤 모임이나 단체를 이끌어가는 리더로 바뀌기에, 바뀌게 되기도 합니다. 어떤 모델이 되는 증인을, 그것에 대해 자기에 대해 적극적인 자기 경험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따르다가 어느 순간인가 자기가 새로운 관계망을 구축하게 되고 새로운 팔로워들을 갖게 되고 거기에 증인으로서 리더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선교나 복음 전도의 모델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그것이 제품이고 물건이냐 아니냐, 아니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냐, 신앙은 믿음의 체계와 관련된 것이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이용해서 교회는 적극적으로 선교에 대한 새로운 지평과 새로운 영역을 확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도 유튜브를 통해서 주일날 예배 실황이 그대로 공개가 됩니다. 그것은 우리 회원으로 가입한 우리 교회 교인들뿐만 아니라 호기심을 가진 사람들이 누구든지 그것에 접속할 수 있고 교회 예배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 아니면 이곳저곳 교회를 다니다가 아니면 그 교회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듣다가 거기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자기가 직접 현장에 오지 않고서도 그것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예배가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며 거기에 있는 구성원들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고 교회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고 시설들은 어떻고 그리고 목사님은 어떤 분이고 그분의 말씀과 메시지는 어떠한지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온라인으로 가상 공간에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정보에 대한 욕구를 채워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는 온라인 교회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찌됐든 자신이 경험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그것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팔로워들이 자연스럽게 하나의 매체 그룹으로 관계망 안에서 형성이 되어져 간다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복음 사역에서 이와 같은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관계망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관계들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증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는 이런 좋은 물건이 있고 내가 사용해 보니까 이런 이런 장점이 있더라. 여러분 이것도 한번 구입해 보시지 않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라고 권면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복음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받은 은혜와 그것으로 얻은 충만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증인된 삶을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즘 시대에는 훨씬 더 에스엔에스를 통한 우리의 가지고 있는 삶의 경험들과 은혜를 나누기에 훨씬 더 쉬운 그런 조건들이, 기회의 문들이 열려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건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강력한 우리 삶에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삶의 보석과 같이 빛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을 증거하고 그분에 관련해서 자랑하고 그분이 가지고 있는 우리 삶에 주신 축복을 나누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좀 더 많은 열심을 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호기심을 받은 많은 그 일에 관심을 보인 팔로워들, 즉 주님을 따르고 복음의 진리를 따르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 삼는 일, 오늘날 우리가 제자를 삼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좀 더 많은 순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에스엔에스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이나 수많은 팔로워들을 가지고 있는 어떤 개인 혹은 운영자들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방식이나 그 시스템에 대해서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저 사람들은 더 많은 팔로워들을 모을 수 있었을까? 어떤 것이 매력 포인트고 어떤 사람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이트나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는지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저는 페이스북이나 이런 다른 여타의 에스엔에스를 잘 활용하지는 않지만 주위에 제가 아는 목사님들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그런 에스엔에스 관계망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선교의 모델로 활용하시는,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팔로워들, 즉 구독자들이나 그 일에 관심을 갖고 같이 그 정보를 원하는 곳에서 제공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것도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놀라운 영향력을 확대시킬 수 있는 그 길은 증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고 우리가 경험한 것들을 나누는 일에 열심을 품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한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증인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안에 일어나는 많은 성령의 역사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 증인된 삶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증인 되기에 앞서서 그들로 하여금 영적 체험을 가진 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신비로움에 대해서 자기가 경험한 것을 말하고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먼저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바란 것은 그들로 하여금 받은 것을, 경험한 것을 사람들에게 무리들과 함께 그 당시 사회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증인이란 말은 법적 용어로 많이 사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듣고 본 내용을 직접 경험한 내용을 증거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증인의 선서에는 거기에 더하거나 빼지 않고 진실되게 있는 그대로를 말하는 핵심적인 요소들을 고백하게 하고 선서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경험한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난 이후의 초대교회를 형성하고 초대교회의 성장과 부흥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사람들입니다. 바로 증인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그분의, 그분의 나라에, 그분의 진리에, 그분의 선포하는 모든 영적 질서에 증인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영적으로는 체험을 통해서든 어떻게든 말씀을 통해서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야기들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증언해야 합니다. 간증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가르침을 따르고 우리가 말하고 전하는 바에 대해서 관심을 갖도록 유도하는 일에 열심을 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과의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핵심은 경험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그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받은 것을 나누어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구약시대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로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증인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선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증인은 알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게 그 부르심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은혜가 주, 은혜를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인 줄 알아야 합니다. 경험한 것이 있어야 하고 경험한 것을 사람들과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간증이나 증인된 사명에는 거짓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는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재판을 받는 과정들이 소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불리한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 둘러싼 사람들의 대부분이 바울을 심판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즉 바울을 재판해서 그에게 불이익을 주려고 하는 사람들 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이 바울의 재판이 이루어진 곳이 어디냐면 산헤드린 공의회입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는 빌라도의 법정보다 더 잔인한 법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기를 그곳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됐고 거짓 증언에 의해서 재판을 받아 사형 선고를, 십자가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스데반이 재판을 받고 사람들에게 돌로 쳐 죽임을 당했던 것도 바로 산헤드린 공의회였습니다. 아주 무서운 재판정입니다. 거기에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인 판단을 통해서 그들이 하는 종교 재판, 그들이 내린 그런 결정을 합법화하려는 단순한 의지와 열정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곳에 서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고 자기의 삶을, 사역을, 자기의 사도됨을 적극적으로 변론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그럴 수 있었던 겁니다. 조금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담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지혜를 사용합니다. 그럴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와 근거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제일 중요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이럴 수 있었던 근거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날 밤에 바울의 곁에서 계신 주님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친히 하신 말씀을 듣습니다. 이것은 강력한 경험입니다. 영적인 체험입니다. 그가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확신입니다. 그 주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담대하라. 담대하라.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계속해서 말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하나님은 바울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에서 내가 그랬던 것처럼, 당당했던 것처럼 로마에서도 가이사 앞에서도 내가 이와 같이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증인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는 우리 스스로가 직접적인 경험과 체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복음에 대해서, 구원의 감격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에 대해서, 죄사함의 권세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하고 확고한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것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이야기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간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파워풀하지 못한 것, 즉 능력 있지 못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증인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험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담대함의 원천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바울의 인생에 그의 선교사역에서 늘 언제나 그와 함께 하셨던 삶의 증인이셨습니다. 바울은 지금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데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내가 담대하게 복음을 증언했던 것처럼 가이사 앞에서 로마에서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은 이 년 후에 그렇게 해서 로마에 가게 됩니다. 로마로 호송되는 과정에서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파손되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살 소망이 끊어지고 다 죽음의 위협 앞에 처했던 상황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십시오. 그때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살린 이가 누구입니까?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에게 물에 빠져 스스로 목숨을 던지려고 했던 사람들을 만류할 수 있게 했던 그 가지고 있던 확신의 근거가 무엇이냐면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고 주셨던 확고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자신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를, 은혜에 대한 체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 앞에 설 때 담대했습니다. 말하는 것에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현실 인식이 어떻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위협이 무엇이든 자기가 말하는 것, 자기가 경험한 것, 자기가 전하고 싶은 바를 명확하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은 반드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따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그것이 담대함의 원천이고 그것이 자신의 경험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많은 자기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혐오를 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조금도 흔들림 없이 그 위협이 닥칠 일이 어떤 일이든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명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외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요나가 어떤 반응을 보이던 마침내 그 뜻을 성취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요나에게 어찌하든지 그곳에 가서 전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전할 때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심지어는 요나조차 생각하지 못했던 그 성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과 이방인의, 그 성의 이방인의 왕, 괴수였던 왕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우리의 정체성 삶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증인들입니다. 증인된 삶에 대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아주 짧은 오박 육 일의 여정을 필리핀 여름 단기 선교로 계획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아주 짧은 기간 안에 주어진 사역이고 우리에게 주신 기회이기도 합니다. 한 교회에서 우리가 사역할 수 있는 기회나 시간들이 넉넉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충분히 가르치거나 그들을 설득하거나 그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전하기에 충분한 시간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로 그곳에서 증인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그곳에 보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담대함입니다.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받은 것, 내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담대하게 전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말할 겁니다. 서로 소통되는 언어도 없고 그들과 환경의 차이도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화적인 갭이나 차이도 상당한데 어떻게 우리가 그 짧은 시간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을, 있겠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의 역사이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증인으로서 우리의 열정입니다. 사명에 대한 바른 인식입니다. 하나님이 증인으로 서게 하신 그곳에서 허락하신 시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내게 주신 은혜, 내가 경험한 것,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전파하고 증거하고 내 삶의 경험과 이야기들을 그들에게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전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요나에게 허락하셨던 것처럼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선교사로 살아오면서 이런 놀라운 체험들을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이 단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우리에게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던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충분한 보호자와 인도자가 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계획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에 확신하시고 여러분들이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팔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 오박 육일의 일정을 가지고 필리핀을 방문하고 필리핀에 우리가 세우고 또 후원하는 퀘존 아멘교회나 베델교회나 그리고 그곳에 테디 목사가 목회하는 또 다른 교회들이 또 새롭게 비전을 가지고 개척하고자 하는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선교팀들의 안전과 그것에서 우리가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증인된 모습으로 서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